안녕하세요. 신여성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좀 다른 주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집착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혹은 관계에 있어서 내가 주도성을 갖는 방법이라고 볼 수도 있죠. 보통 집착하지 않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뭐 어떤 연인 관계에서 혹은 뭐 헤어진 남자친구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는 방법이라고 많이 검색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거는 꼭 대상이 남자 혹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떤 일이나 이벤트나 어떤 물건에 대해서도 다 적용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게 제가 여태 말한 어떤 나 혼자 할 수 있는 자기개발 방법이랑은 좀 달라요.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 내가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 이런 거는 내가 어떤 강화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과의 처세술의 일종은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게다가 또 집착하지 않는 방법, 이렇게 약간 부정문, 그러니까 뭐뭐 하지 않는 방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더 막 무언가 강화하는 노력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인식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집착하지 않는 방법 혹은 관계에서 내가 좀 더, 음, 태연하고 어, 여유 있는 그런 위치를 갖는 방법에 대한 해결 방법을 인식의 변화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집착하는 행동, 그 태도에 대해서 한번 먼저 패턴을 알아보고 원인을 살펴보죠. 가벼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만약 당신이 어, 뭐 썸남이 있어. 근데 그 남자는 너무 집착을 하고 있어. 이제 서로 좀 알아가는 단계인데 막 너무 생각이 나고 정말 나만 너무 이렇게 관심이 갖는 것 같고 막 이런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문제는 이게 밸런스가 깨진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막 난 먼저 연락하고 싶고 연락이 왔으면 좋겠는데 연락이 안 와. 그러면은 불안해지고 일단 그래서 내가 내 다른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없게 되고, 또 사실 먼저 연락을 하고 싶지만 이제 뭐 일종의 어떤 뭐 밀당과 같이 내가 연락을 할 수 없으니까 그가 왔을 때, 연락이 왔을 때 뭐 아닌 척 해야 되는 뭐 이런 굉장히 힘든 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내 마음이 별로 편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별로 좋은, 어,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원인은 뭘까? 내가 어떤 남성 혹은 꼭 남성이 아니더라도 어떤 친구 중에 한 명 또는 어떤, 어, 뭐 지나간 일, 뭐 내가 지원한 회사 등등 여러 가지를 대입시킬 수 있는데, 간단하게 남성, 뭐 썸남이라고 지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나는 왜 그렇게 그 남성에게 집착을 하게 되느냐? 이 원인을 파악해야지 해결 방안을 알 수가 있는데, 원인은 되게 간단합니다. 음, 뭐냐면은 희소성, 그 남성에 대한 특별한 의미 부여 때문에 그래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당신이 사는 립스틱이 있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립스틱이 뭐 리미티드 에디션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되게 사고 싶어요. 왜? 그게 희소하니까. 엄청 특별한, 특별한 의미가 있으니까 사고 싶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당신이 만나고 있는 뭐 썸남 혹은 뭐 헤어진 남자친구가 진짜 특별하기보다는 당신이 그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서 그런 특별한 남자는 걔밖에 없어. 그 남자가 아니면 안 돼. 이렇게 포커스가 굉장히 좁아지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그 남자처럼 나한테 자상한 남자는 없었고 그 남자처럼 잘생긴 남자는 없을 거야. 혹은 뭐 나에게 처음으로 무언가를 해준 남자, 뭐 여행을 같이 처음 간 남자, 이런 식으로 특별한 의미 부여를 해서 어떤 한정성을 부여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왜 집착을 하냐? 어, 객관성을 잃게 돼요. 예를 들어서 사실 그런 남자는 되게 많거든요. 뭐 자상한 남자도 많고 잘생긴 남자도 많아요. 근데 자기 주변에 없는 거야. 그 남자밖에 없어. 그 특별한 의미를 부여한 그 남자밖에. 그래서 나한테는 그 남자가 최고, 거의 뭐 신격화 식으로 어, 우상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나는 상대에 비해서 좀 작아지고 내 중심을 잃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인은 내가 그 남성에게 특별한 의미 부여, 지나친 뭔가 우상화, 어떤 희소성을 스스로가 부여했다라는 걸로 계속 끌고 가자면은 이제 해결 방안을 모색을 해야겠죠. 그 해결 방안은 간단해요. 우리가 그 남성 혹은 어떤 대상에 대해서 특별한 의미 부여를 나 스스로 하고, 그래서 그 남자밖에, 그 대상밖에 없고 그거 아니면 안 돼 라는 객관성을 이제 잃게 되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표본을 만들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여러 남성을 옆에 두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좀 한쪽에 함몰되지 않고 시야가 굉장히 좁았는데 이 specific한 시야를 좀 와이드하게 넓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인식의 변화도 알았어. 근데 생각만 하면 뭐 행동을 해야죠. 자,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 바로 당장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활동을 해야 돼요. 맨날 가는 곳만 가고 만나는 사람만 만나고, 보통 생활 반경이 되게 좁고 뭐 집 회사, 집 학교, 뭔가 그냥 이 틀 안에 갇히는 걸 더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더 어, 집착을 하게 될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다양한 표본이 없으니까 잘 모르는 거야. 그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하지만 나가보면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막 뭐 헤어지면은 되게 바쁘게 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이유가 마, 그거예요. 비슷한 맥락으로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 누워만 있으면 당연히 헤어진 그 남자만 생각이 나고 더 계속 이렇게 파고들게 되는 부작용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나가서 뭐 내 일도 하다 보면 아, 연애가 꼭 전부는 아니었구나. 혹은 뭐 다른 남성들과 어울리다 보면은 아, 나는 그 남자만이 정말 최고고 제일 자상하고 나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게 또 아니란 걸 알게 되는 거죠. 이거는 혼자 방 안에 있고 뭐 생각을 아무리 많이 해봤자 더 발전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외부로부터 어떤 자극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 어떤 인식의 지평을 넓혀야 되기 때문에 나가야 됩니다. 내가 사는 세상이 참 좁았구나라는 거를 이제 느끼면은 완전 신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그 연애 잘하는 여성분들의 특징이 음, 그러니까 남자가 많아요. 그 많다는 게 뭐 이 남자 저 남자를 만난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주변에 되게 다양한 남성이 있고, 내가 지금 어떤 한 남성과 뭐 연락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되게 잘해주고 자상하고 너무 나이스해. 근데 거기에 엄청난 특별한 의미 부여를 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저 남자가 정말 유일한 내 남자야, 저 남자는 정말 최고야가 아니고, 왜? 그게 겪었으니까 자기가 이전에도 그런 자상한 남자들 많았고 또 앞으로도 많을 거라는 걸 이미 알기 때문에 너무 매달리지 않는 거예요. 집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연애를 시작하면은 주변 남자를 다 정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게 타이든 자이든 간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별로 이렇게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 우선 내 어떤 세계, 나만의 좀 넓은 세계는 항상 내가 지켜야 돼요. 내가 언제 이 사람이 언제 떠날지 모르는데 내 세계를 왜 포기하면서까지 그런 좁은 세계로 걸어 들어가냐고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넓은 세상이 있다. 이게 다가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면은 집착 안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자신감이 생겨요. 내가 설령 이 남자랑 안 된다 해도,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나는 더 넓은 세상이 있는 걸 알고 거기서 또한 나의 가치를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는 어떤 생각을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오히려 당당해지고 그 당당한 내 모습에 상대 남성은 더욱더 내 가치를 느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아까로 다시 돌아와서 연애 잘하는 여성들이 이제 주변에 남성을 끊지 않는 이유가 음, 계속 비교 대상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너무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남자친구가 나한테 잘해줘, 뭐 자상하고 뭐 잘생기고 뭐 최고야. 근데 물론 거기에 대한 뭐 감사함도 느끼고 그 객관적인 가치를 인정은 하되 계속 같은 말 하는 것 같지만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다. 뭐 저 남자가 신은 아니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은 좀 더 객관적으로 보고 내가 매달리지도 않고 집착하지도 않고 좀 더 여유로운 초연한 태도로 이제 만남을 지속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이제 영상 정리를 해보자면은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내가 지금 연락을 하는 남자에게 너무 집착을 하고 있다, 혹은 남자친구에게 집착을 하고 있다, 혹은 뭐 헤어진 남자친구를 절대 잊지 못하겠다, 그게 너무 최고였어서 라고 하신다면은 그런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더 나은 사람도 훨씬 많고 더 새로운 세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끄시고선 당장 밖으로 나가셔서 내가 경험하지 못한 정말 넓은 세상이 있다는 거를 깨달아 보시길 바래요. 이게 맨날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고 가는 곳만 가고 만나는 사람 만나면은 변화가 없죠. 변화가 없으면은 당연히 발전도 없습니다. 그렇게 좀 더 여유롭고 어떤 태연한 태도를 보이시고 어, 스스로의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시면서 더욱 멋진 여성이 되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